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 스포츠 매니지먼트 전공 22학번 클리닉멘토 최준경입니다. 벌써 2, 3학년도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한 해 동안 수능만을 위해 달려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남은 기간 마무리 잘 하셔서 꼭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경기대학교 스포츠레저산업학과 재학 중인 클리닉멘토 정윤경입니다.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남은 기간 동안 마인드 컨트롤 잘 하시면서 길었던 수험생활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 수능장 가서도 자기 자신을 믿고 후회 남지 않게 최선을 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능이 전부가 아니라는 점 꼭 명심하시고 저는 뒤에서 열심히 응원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수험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체육교육과에 재학 중인 김태인 멘토입니다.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정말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흘리신 땀, 또 쏟아부으신 노력들이 다 보상받는 그런 수능날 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초조해하지 마시고 지금까지 해오신 것들을 믿으면서 끝까지 쭉 나아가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클리닉멘토 윤여준입니다. 벌써 이제 수능이 일주일 전으로 다가왔는데요. 지금까지 열심히 운동하고 공부해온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들 지치고 힘드시겠지만 남은 일주일 잘 준비해서 수능과 실기 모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2022년 클리닉멘토 한국체육대학교 사회체육학과 2학번 김조은입니다. 수능이 벌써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그동안 놀고 싶은 마음 꾹꾹 참으시고 공부하면서 수능까지 달려오시느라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남은 기간 동안 컨디션 관리 잘 하시고 마지막까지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해 원하시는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화이팅!
체대를 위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전국의 체대 입시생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클리닉 멘토 이윤겸입니다. 이제 수능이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그동안 다들 준비 잘하고 계셨죠? 그런데 저희에게는 이 수능이란 게 시작에 불과하잖아요. 그러니까 첫 단추인 이 수능을 잘 깨고 시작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준비한 것들 실수하지 마시고 그렇다고 또 너무 긴장하지는 마시고 잘 치르고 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실기를 준비하시면서 부상 없이 꼭 원하는 대학과 학과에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항상 옆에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체대 입시생 여러분들 파이팅!
안녕하세요. 이화여대 체육과학부 재학 중인 클리닉 멘토 조소민입니다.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수능이 벌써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그동안 잘 버티면서 달려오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준비한 것, 바라던 것, 그리고 그 이상의 좋은 결과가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수능까지 컨디션과 멘탈 조절 잘하시고 모든 행운이 수험생 여러분들에게 쏟아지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체클 여러분. 경희대 정시멘토 이용승입니다. 수능이 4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남은 4일 잘 마무리하시고 수능 날에는 아, 내가 못 푼 문제가 어딨어. 다 들어와. 다 풀어줄게. 이런 자신감 있는 태도로 긴장하지 않고 수능 잘 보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능을 보고 나서 실기가 있는 친구들은 실기까지 잘 마무리하셔서 목표하는 대학에 꼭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2022년도 클리닉멘토 경희대학교 2학번 노윤지입니다. 이제 수능이 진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11월 17일 이 하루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놀고 싶은 거 참아가면서 열심히 노력하셨을 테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수능 잘 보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체대를 준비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수능이 끝나고 나서도 이제 실기를 준비해야 할 텐데 그때 몸 관리 잘 하시고 끝까지 마지막까지 열심히 노력하셔서 꼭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수능날 옷 꼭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지금까지 수능 준비하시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대학교에 입학하셔서 꼭 목표를 이루시고 행복한 대학생활을 보내시길 저희 클리닉 멘토가 응원하겠습니다. 2023학년도 수능 화이팅! 2, 3학번 화이팅!